안녕하세요, 시청자님, 마카롱님들 반갑습니다. 세상 특이한 곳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찌 보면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곳일 수도 있어요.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참 느낌이 상당히 특이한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는 곳입니다. 희한하네. 이 정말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만한 그런 분위기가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고철로 만들었다고 하기에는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하나의 작품입니다. 작품. 소재는 그 쇠로 다 했는데도 이 하나하나가 이 디테일하고 되게 예쁜데요. 이거 만드신 분이 정말로 손재주가 이건 남다른 것 같아요. 여기는 무슨 책방, 휴게소? 그런 느낌이 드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. 여기는 고철 라운지. 이 고철 그런 그 작품 만들어 놓은 것 중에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그 소나무 분재도 보이고 조경수도 심어 놔놓고 이쁘게 잘 해놨네. 이거는 세상 어디 가도 이런 <laughs> 분위기의 정원은 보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. 저 위에 저 바람개비는 저 자전거 바퀴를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또 만들어 놨네요. 바람 불면은 저것도 쌩쌩 돌아갈 것 같은데. 이 돌 같은 것도 안 보이소, 이게. 이 돌에다가 구멍을 일부러 낸 건가? 그 철사로 이제 구멍 내 가지고 그 나무 가지에다 이렇게 달아놨네요. 저 땅바닥에 뭔가 했는데 이게 딱 저거지야. 맞춰보이소. 바다사자 맞지야? 대박이다.
아이고, 고철정원 한 바퀴 돌고 나니까 배고프네요 또. 근데 이 고철로 만든 부엉이 보이죠? 부엉이 하면 뭡니까? 재물운 맞지? 이 영상 보시는 마카롱님들, 시청자님들 올 한 해 무조건 대박 나이소. 아, 이쪽에도 무슨 이거 연못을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? 여기 저 연못도 이제 파놓으셨네. 아, 이거는 우리나라 그 지도, 우리나라 그 전체 지도 모양에 그거를 한반도 모양을 이 만들어 놨네. 딱 보니까. 아, 이거 특이하다. 딱 보니까 이게 학인데 그 삽 머리 있잖아요. 삽 머리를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놨네. 아, 이것도 이쁘다. 이거는 숟가락으로 이래 또 만들어 놨구나. 참, 이런 거 보면 고철이 어떻게 보면은 잘만 활용하면 고철이 아니라 이 작품으로 탄생이 될 수도 있네요. 여기서 보면 한반도 모양이 나타나네. 참 희한하게 만들어 놨네. <laughs> 이거는 또 무슨 모양이고, 이게 파리 모양 같기도 하고, 이거는 또 삽으로 물고기 형상을 만들었네요. 이게 이 다양한 모양들의 그런 작품들이 사이사이에 보이는 게 참 신기합니다. 이건 또 돌탑을 쌓아놔 놓고, 이 어떤 분이신지 정말 궁금하네요. 아, 이거는 딱 보니까 그겁니다. 거미고, 요거는 사막이네. 야, 참 진짜 잘 만드셨다. 이거는 뭐지? 악어? 악어 맞네. 악어고. 여기는 고철 정원이오니 다칠 염려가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이런 또 안내문도 이제 붙어가 있고.
위에는 그 잠자리, 이게 잠자리네. 이런 거 보니까 꼭 동심으로 들어온 건. 이 전화기도 있네요. 이 전화기 되는 건가? 전화 한번 걸어볼까요? <laughs> 여러 가지 모양의 그런 그 조각, 아, 이걸 조각품이 아니지. 고철로 만든 작품들이 많이 보입니다. 여기는 이제 사람 모양이네. 아, 여기서 각종 연장들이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서 이런 만드는 모양인데요. 이 고철 소재가 여기 많이 있네요. 아, 이 각종 고철 재료가 여기 많이 있습니다. 깡통에. 이걸 이제 이용해가 다 만드셨구나. 이거는 옛날 재봉틀도 그 여러 개가 있고요. 이쪽에는 또 아주 큰 부엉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또 있는 거 한번 봐야 되겠네. 진짜 특이하네요. 아, 참. 여러 곳을 참 많이 다녀봤는데 이런 분위기의 느낌이 있는 집은 또 생전 처음입니다. <laughs> 색다른 느낌이네. 아, 여기는 바람이 부니까 이 자전거 바퀴를 이용한 바람개비가 잘 돌아갑니다. 이 말 타고 그 카우보이, 황야를 달리는 카우보이 딱 그런 것 같은데요. 우리 마카롱님들은 이 저 고철 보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황야를 달리는 그 카우보이로 딱 보입니다. 요거는 딱 보면 알겠다. 펭귄. 요 위에는 엄마 펭귄, 밑에 빨간 거는 그 아가의 펭귄이고. 아, 이것도 알겠습니다. 공룡. 맞지? 위에 그 큰 놈은 엄마 공룡이고, 요 밑에는 이제 새끼, 악은강 새끼 공룡.
진짜 잘 만드셨네. 요거는 딱 보니까 그거네. 한우 음매하는 그지? 그런 거고. 이거는 모기? 모기 같기도 하고 모기 맞는 것 같은데. 진짜 창작력이 대단합니다. 이거는 고슴도치 맞지? 고철정원 한 바퀴 돌다 보면은 요 앞에 이제 하얀 그 집이 하나 보이는데 여기가 여기 만드신 고철정원 만드신 분의 그 자택 같아요. 근데 지금 집안에 잠겨 있는 거 보니까 어디 이제 출타를 하셨구나. 얼굴이라도 한번 뵀으면 좋겠는데. 이거 뭐로 보여요? 저는 딱 알아맞혔습니다. 저는 옛날에 농사 지어봤기 때문에 이게 어떤 작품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앞에는 저 재봉틀 요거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게 저 트랙터 그 형상이네요. 뒤에 요 쟁기도 보이고 요 안에 이제 사람은 이제 막 하다가 탔는 거고 요거는 이제 큰 바퀴. 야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요거는 개네 옆으로 기어가는 거, 바닷속에 사는 거, 꽃게, 빵게. 야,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 얼라가 봐도 안다. 새우 맞지? 야, 참 얘는 완전히 또 바다 그 또 취향이네. 이거는 또 뭐지? 주전자로 뚜껑을 이래 반 잘라갖고 얘는, 아, 이거는 제가 딱 보이 알겠다. 우체통 대용, 그지야? 여기 구경을 해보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만한 그런 충분한 자격이 있는 집입니다. 이 집은 뭐 따로 입장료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조용히 오셔가지고 요 고철 테마파크 한번 돌아보는 것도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고 오늘 마카다는 또 좋은 추억을 남기고 다른 곳으로 떠납니다. 감사합니다.